이 그림이 아파서 고귀한 황금장미인데 아픔이 고귀함이라는 걸 가르쳐 주려고 이 그림을 그렸거든요. 근데 이야기는 보는데 고귀하다는데 이게 왜 고귀해? 고집 부리고 있어. 인정을 안 해주고 쓸모없다고 여자라고 거절당한 아픔이 두려워서 고집 부렸습니다.
고집부렸습니다.
이 아픔을 인정하면 정말 쓸모없는 약자 된다고 아픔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
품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
아픔을 인정하지 않아 아픔과 하나의 고귀하고 소중한 를 만나지 못했습니다.
만나지 못했습니다.
여러분의 아픈 아기를 감싸고 있는 게 영채님이거든. 어렸을 때부터 거절당해서 맨날 맨날 아플 때 그 아기를 버렸어. 내가 버리면 누가 보호하냐. 내면의 신성. 그 신성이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. 우리 애기 엄청 소중한 존재인데 이 아픔 인정해도 괜찮아. 이 아픈 아기를 딱 끌어안을 때 영채님이 쉬 치유해서 일이 풀리고 병도 낫고 좋아지는 거야. 그래서 아픔이 고귀하다고 하는 거야. 아픔을 감싸고 도는 사랑 에너지가 내면의 영채님 신성인 거예요.